아, 네, 아직 방송 시작이 안 됐고요. 지금 화면이 뜨지 않습니다. 네. 아, 지금 6,146분께서 들어오셨고요. 아, 됐다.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보컬팀입니다.
보컬팀.
아하.
저희가 이렇게 스파 공연 전에 스파 V에 폈다고 부담 가지실 거 하나도 없어요.
저희 부담 하나도 안 돼요.
그럼 뭐 마시면서
네.
캐럿분들은 이렇게 짜여진 거 좋아하지 않아요. 얘기하고
우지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이런 거를 캐럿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지.
요즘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
아, 저 이거 흥분 잘해요 요즘.
아, 오늘이 저희 캐럿랜드 둘째 날 아닙니까?
잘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어제도 잘 공연 마쳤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제 어떠셨습니까?
어제?
네.
어제라고 한다면 되게 그 뭐 게임들 중에서 슬로건 가족이 이런 거 말하면 안 되는데 내가 좀 말해버렸네.
<laughs> 그렇죠.
아, 근데 어제 있었던 게임이니까.
아, 뭐 다양한 네.
이미 스포하신 캐럿들 많으셔서.
맞아요.
네.
그걸 또 오늘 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맞아요. 오늘 또
오늘 안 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 잘못 생각하면 안 되고요.
새로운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저의 손에는 제 카드가 두 장이 있습니다.
오!
네.
자, 지금 마법카드 소환하는
빰빰 빰빰
네. 저희의 진행에는 순서가 없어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저희들 이 찍은 이 포카죠.
네.
포카가 있습니다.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이걸 포카칩처럼 한번 먹어주세요.
<laughs> 포카칩. 네. 아, 여기 또 티켓, 이 티켓도 있고 보컬팀 티켓도 있고요. 또 앞에는 또
아, 오늘 또 왠지 모르겠지만 또 이게 이 스파 V앱을 하니까 뭔가 되게 들뜨네.
아, 들떠요.
들뜨네. 왠지 모르겠어.
좀 더 떠요 그럼. 왜 들떠?
아, 네, 내가 좀 들떠서 좀 더 떠야겠네.
네.
들떴네.
아, 더 떠야겠다.
좀 더 떴으면 네.
들뜨지 말고 좀
이따 공연 때는 제가 더 뜨겠습니다.
맞아요.
들뜨면 안 돼요.
좋습니다. 지금 저희가 캐럿랜드를 지금 총 3일간 진행하는데 지금 이틀째잖아요.
네네.
지금 3일간 진행한다는 게 정말 이례적인 기록이에요.
네. 그래요?
네.
이례적인 게 뭐죠?
이례적.
이례적.
이례적이 뭐냐면
네. <laughs> 그러니까 알고 쓰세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게 약간 다른 약간 그런 느낌이야.
네.
다 그 다를 이자
어떤
아, 네.
다를 이자 맞나? 아무튼 그러니까 상례에서 벗어난 특이한 예.
상례는
상례는 뭐예요?
상례가 약간 그런 거야.
네.
좀 있을 수 있는 그런
네. 네.
네.
보통 있는 그치.
보통 있는 일.
보통 있는 일인데 이래가 좀 그거랑 다른 좀 특이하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보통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틀 정도 하시는 하루에 한다거나 이틀 하는데 저희 세븐틴은 또 세븐이니까 세븐틴이니까 세 번 하잖아.
그럼 7 해야지 왜
아.
끝까지
약간 세 번 팀.
아, 세 번 팀.
팬미팅 세 번.
팀.
아, 세 번 팀.
그렇지.
아, 그래서 세 번 하면 3위 하는 거구나.
팬미팅은 3번 팀. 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또 세 장씩 가지고 있잖아요.
아.
그래, 사실 별로
그런 의미가
아,
그건 없고요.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게 놀라실 건 없고요.
왜
네.
방맹이 놀라야죠.
놀라요?
아, <laughs> 왜요, 왜?
리액션.
그런 리액션 이런 거에 갇혀 있으면 안 돼요.
갇혀 있으면 안 된다고 방금 말했잖아요.
그냥 리액션 나오면 나오고 안 하면 안 하는 건데 이렇게 막 너무
시작할 때부터 자연스럽게 하면
알았어요.
방송용으로 아 이런.
아, 방송용 아니에요. 나 원래 리액션 잘하잖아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어때요? 솔직히 어제 힙합팀 스파 V앱보다 재밌죠?
맞아.
왜
아, 어제
그런
이렇게 그래 그게 왜냐?
힙합팀 되게 말 안 했다 했거든.
이게 너무 갇혀 있어서 그래. 이런 걸 주잖아요.
이런 거 좋아.
안 갇혀 있잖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그래.
그래.
얼마나 맨날 이
네.
보자. 이제 보세요. 얼마나 무섭고.
모습에서.
우와!
아, 자유롭게 하란 말이야.
우와!
내일 보는 이 포포팀
심지어 귀여워.
네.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정말.
지금 저희가 공연이 지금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그 전에 이렇게 스파브이를 <laughs>
<laughs>
죄송해요. 뜬금없는 정리 멘트.
네.
네.
어허.
역시 MC 뿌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후드티가 너무 예쁘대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예뻐.
나 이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
아, 얘 또 이쁘고 피
약간 연보라 맞죠? 약간 연보라는
아니야.
연보라는 아니고.
아니고. 나 어떡해?
네.
색맹이세요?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생명이.
약간 느끼는 그 정도가 다를 수
사람마다 느끼는 그 정도는 달라요. 네.
오케이.
있으니까. 네.
근데 웬만하면 하늘색이라고 보진 않을까요?
아니요,
하늘색도
로즈쿼츠
하늘색은 아닌데.
아닌데?
세레니티죠. 로즈쿼츠
그러니까
아, 이거에 대해 우리
세레니티.
아니야.
토론을 해봅시다.
아니, 이거 하늘색은
그래.
아.
아니야.
아니, 우리 로즈골 세레니티 맞춰서 만든 색인 거야.
맞춰서 만든
그러니까.
근데 막 하늘하늘하진
거니까. 이게
아,
않아.
하늘하늘하지 않지.
하늘하늘하진 않지.
그러니까 스카이 블루는 아니야.
근데 보라색은 아니잖아요.
약간 남보라 어때?
연보라, 나 연보라.
남보라.
남보라, 남보라.
남보라?
<laughs>
남보라요?
남보라.
나무 색깔이 있는 거죠, 그건.
남보라 아닐 것 같은데. 그죠?
그러면
약간 남색에서 더 더 약한 보라.
그럼 보늘색.
보늘색.
오늘
오케이, 보늘색으로 하죠.
보늘색 그래요. 보늘색.
보늘색. 아, 우리가 또
나는 보라색이
이제부터
새로 정하네.
앞쪽에 있으면 이상해.
아니야, 늘보색. 아니, 하라색.
늘보색.
뭔 말이야?
뭐라?
파랗게.
어쨌든, 아, 후드티가 진짜.
<laughs> 뭐야, 이렇게 틀 없는 V에 정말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 틀이 없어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그거 바보 아니야? <laughs>
방금 든 건 쓰레빠.
아, 네. 아, 알죠.
슬리퍼.
쓰레빠 뭐예요?
야.
쓰레빠 한국어 아니었어?
본토로 좀 해주세요.
그래.
본토로.
Slippers.
아, 그래, 그래.
네. 저희도
네.
아,
슬리퍼라고 그래요.
우리도 슬리퍼로 이렇게 형이
그러니까.
오늘 승관이랑 또 토론을
슬리퍼.
아, 무슨 토론에서 또.
했거든요. 야채랑 채소의 차이.
아, 맞아요. 여러분, 야채와 채소의 차이를 아십니까?
야채와 채소의 차이 뭐야?
네.
저 오늘 검색했어요.
네, 오늘 둘이 토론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승관.
야채는 야생에서 자란 식물을 뜻하는 거예요.
그쵸. 사람의 손에 닿지 않고.
네. 그 다음에 채소는 그런 걸 이제 사람의 손으로 거쳐서 이렇게 농작물
네, 뭐
저희가 평소에 먹는, 네.
같은 거.
농작물.
네.
그쵸. 그렇게 이게 야채와 채소.
채소가 그럼 더 신선한 거네?
그게 아니라 그 다른 건데, 그냥 채소는 사람이 키워가지고 재배를 해서 먹는 게 재배?
아니죠. 아니죠.
그럼
이게 그냥 이게 해가지고 먹는 게 채소고, 그거에
산삼이랑 인삼이랑 다른 그런 케이스죠.
약간
그런
그런 건가?
네.
비슷한 케이스인 거죠.
네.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야채와 채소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거 아세요?
자, 보컬팀 애교.
아,
아, 우지 형 한번 해줘요.
이게 혼자 안 했으니까 혼자 보여줘.
시작!
시작! 시작! 나쁜 놈.
해줘요.
시작! 아, 빨리 하란 말이야.
빨리 해줘요.
아, 저희가 좀 말을 안 들으니까 한 대만 때릴게요. 아, 똑바로 하라고 할 때. 네. 우지 형이 이제 요즘 좀 말을 들어요.
좋았어.
아, 이게 평소에 하는 V 라이브보다 재밌는 것
그래서 언제 할 건데?
와, 이게 뭐지?
같은데?
이게 뭐 대체
<laughs>
네.
너무
주제가 뭐야 이게?
야, 주제가 없는 게 참 재밌다.
주제는 없어.
맞아, 재밌네.
그게 스팟 V앱이지.
역시 매력 있어.
맞아. 이게 야 사실 보컬 팀에서만 나올 수 있는 이 매력인 것 같아요.
네.
퍼포 팀이나 힙합 팀은 사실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 하거든요.
네.
<laughs> 이게 보컬 팀, 왜냐면 다들 각자 매력이 달라.
아, 그렇죠, 그렇죠.
그치? 이거 보컬 팀의 매력인 거야.
도겸 씨 당신만 앉으실 거면 그냥 내려오세요.
아, 예. 아, 미안.
네, 의자 칸을 너무 안 주시네.
나 그거 그 뭐냐 채소 야채 얘기해서 나온 건데 돼지고기 막 그 있잖아요.
어.
그 뭐라 하지? 앞에 붙는 거 국.
네?
어?
아? 국산?
국산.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잖아, 세 글자.
수입산?
수입산?
아, 수입산 말고 국내산.
국내산? 아, 이것도 차이가 있어.
이것도 차이가 있어.
국산이랑 국내산 달라.
국산이랑 국내산이 달라.
달라, 달라, 달라.
달라. 나도 이거 봤어.
맞아. 나도 봤는데 지금 까먹었어, 근데.
뉴스에서 봤어. 그러니까 어떤 게 약간 더 좋은 거였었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달라. 이거 차이 있어. 야, 찾아봐봐.
네, 여러분 브이라이브는 또 뭡니까?
여러분, 국산과 국내산의
네이버죠. 네이버에 검색하세요.
네이버 많이 당해주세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한번 쳐주세요.
이게 근데 보통 사람들이 다 같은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저 확실히 다른
네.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얘기해서 이게 뭐냐 이러실 수 있는데 여기서 또 알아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거니까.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정말 주제없는, 네.
이러면서 하나를 더 배우는 거죠.
맞아요.
국산 자기
국산과 국내산 차이 이렇게 치면 나와.
저거
<laughs> 그치, 그치.
지금 해야 되냐?
오케이. 그럼 여러분 이거는
아, 나 궁금해.
아니야. 아니 캐럿도 우리 얼굴 보기도 바쁜데.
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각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무쪼록 네.
아무쪼록 몸 건강히 잘 지내시고요.
지금 몇 분? 저기요.
<laughs>
저희 뭐냐 오늘 공연 6시잖아요. 제가 시작이 지금 몇 시죠?
지금 이제 1시간 반 정도 나왔고 지금 그리고 지금 캐럿랜드 못 오시는 캐럿분들도 있으시고 그러니까
4시 반, 4시 반 1시간 반. 아, 맞아, 네네.
그래서
네. 캐럿랜드 못 왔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볼 날이 많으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요.
이번 캐럿랜드가 마지막은 아니니까 네.
절대 아니죠.
다음에도 앞으로 계속 있을 거니까 못 오셨다고 너무 속상하지 마시고 이제 다음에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못 오신 분들.
맞아요.
네네. 갑자기 우울해지네. <laughs> 아, 왜 나 때문에 우울해진 것 같아.
아야, 전혀 너 때문에 아니야.
지금 이제 지금 들뜬 것보다 더 밑으로 내려갔어.
네.
안 떴어.
안 떴어 지금.
안 떴어.
마지막이란 얘기 꺼내는 것부터.
아야, 왜 그래?
아 미안 진짜.
아, 그러지 마. 아, 괜찮아. 에이, 에이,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그래. 아, 왜 그래?
교수님 왜 그래? 아, 진짜.
우지 형이 평소처럼 우리 분위기를 돋아주네.
아, 진짜 왜 그래? 아, 도겸이 때문 아닌 거 알잖아.
아, 알아.
아, 괜찮아.
아, 너 승아 역시 자리.
캐럿들 괜찮아?
아, 뭐야, 다리 안 보고 뭐해요?
네, 지금까지.
네.
아, 너무 웃기다.
여러분 아이스 초코입니다. 네. <laughs> 저 뜬금없. 여러분들은 어떤 카페 음료를 좋아하시는지. 네.
아, 근데 댓글에 지훈이
안 하고 넘어가긴 했는데.
그렇게 보고 싶어요?
한번 딱 해줘요.
그냥 한번 딱 하고 넘어가요. 진짜 보고 싶다 이거 하니까.
평상시에는 왜 그런 얘기를 안
나 미치겠어. 나 지금 거의 막 손 떨려요 요즘 막 형 못 봐서.
오케이.
병원에 가세요.
<laughs>
손 떨리면 그거 심각한 거예요.
한 번만 한 번만.
하나, 둘, 셋. 핫. 아, 핫, 오케이.
애교 되게 매력 있다.
나도 그렇게 해야지.
So
핫. 핫.
네, 지금까지 세븐틴.
왜 자꾸 일부러 막 쌤,
쌤은 어디고 조슈는
여러분 조슈지의 유래를 아십니까?
아, 이거
조슈아 삐져서 안 돼요.
네.
네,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자, 봐야 되니까. 좀 이제 공연 직전에 좀 이제 저희도 분위기를 잡고 좀 캐럿들을 만날 자세를 지금 취해야 되기 때문에.
네, 진지하게.
아, 그러긴 해요.
첫 곡이 웃음꽃이기 때문에. 네? 아, 죄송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첫 곡이 아, 그 맞아, 글쎄랑.
네. 네, 글쎄? 글쎄.
첫 곡이 그 국산인가 그 국내산인가.
에이.
첫 곡이 설마 고기?
혹시 첫 고기? 그거 생각 안 하고 했지.
근데
아, 했어, 생각.
아.
고귀한 그 많은 것들을 다 이렇게 하면서
고. <laughs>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네, 지금까지 세븐틴 보컬팀이었고요. 나중에 또 만나요.
나중에
또 만나요.
우리 해보자. 세븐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
나중에
또 만나요.